평일 오후 한 2시쯤 강남의 어느 카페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멀끔하게 차려입은 30대 직장인이 한 7,000원짜리 라떼를 앞에 두고 노트북 화면에 정말 빨려 들어갈 듯이 집중하고 있어요.
네.
겉으로 보기엔 뭐랄까, 성공한 도시인의 여유, 그런 게 느껴지죠?
그렇죠. 흔히 보는 풍경이죠.
그런데 그 노트북 화면을 아주 살짝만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백 번은 고쳐 쓴 것 같은 자기소개서. 그리고 희미하게 초점을 잃은 눈동자. 이게 바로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이 그려내는 2030 세대의 현실, 조용한 재난의 한 장면입니다.
네.
이 겉모습과 실제 통장 잔고 사이의 아득한 거리, 이 화려한 도시 이면에서 한 세대가 어떻게 소리 없이 무너지고 있는지 오늘 그 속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그냥 뭐 요즘 애들은 씀씀이가 커 이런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럼요.
우리가 뛰고 있는 이 경기장, 이 판의 규칙 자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짚어보는 게 이번 분석의 핵심입니다.
네, 바로 그 구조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문제의 본질은 사실 너무 익숙해서 우리가 그 무게를 잘 실감하지 못하는 단어들 속에 있거든요.
익숙한 단어요?
바로 빚, 집값, 일자리, 이 세 가지입니다. 이 단어들이 어떻게 지금 시대 청년들의 올가매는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됐는지 오늘 공유해 주신 자료 속 숫자들을 통해서 아주 냉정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보이지 않는 족쇄, 첫 번째 단서인 빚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자료에 나온 통계부터가 좀 심상치가 않은데요. 39세 이하 가구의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이 거의 30%에 달합니다.
네, 29.8%죠.
이게 40대가 한 22.6%, 50대가 16.8%인 것과 비교하면 와, 이건 뭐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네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더 직접적으로 와닿는 숫자는 따로 있습니다. 저축액 대비 금융부채 비율인데요.
네.
이게 무려 132.2%에 달해요.
132%요? 잠깐만요. 그럼 제가 만약에 1,000만 원을 모아놨으면 빚은 132만 원이라는 뜻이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시작부터 그냥 마이너스네요.
네. 가진 돈보다 갚아야 할 빚이 더 많은 구조. 이 기이한 현상의 근원에는 역시나 모두가 아는 그 이름, 천정부지로 솟은 집값이 있습니다.
역시 집값이군요.
2025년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12억 원을 넘었죠.
12억.
세후 연봉 5천만 원을 받는 직장인이 정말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24년이 걸리는 돈이에요.
한 푼도 안 쓴다는 건 현실에선 불가능하니까요. 뭐 식비, 교통비, 세금까지 생각하면.
그렇죠.
사실상 40년, 50년이 걸려도 어려운 미션이 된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는 이 상황을 금융 허무주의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금융 허무주의요?
네. 내가 시속 10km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자전거 페달을 밟고 있는데 내가 사야 할 집은 시속 300km로 달리는 KTX 위에 실려서 저 멀리 가버리는 거죠.
아, 비유가 확 와닿네요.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승패가 정해져 버린 느낌?
바로 그 느낌입니다. 흔히 일본의 잃어버린 30년과 비교하곤 하는데 사실 지금 한국 청년들이 처한 상황은 그때 일본 청년들보다 훨씬 가혹합니다.
더 가혹하다고요? 보통은 일본의 장기 불황이 더 심각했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관점을 좀 달리 봐야 합니다. 일본 청년들은 자산 가격의 폭락을 겪었죠.
아, 그렇죠. 버블이 꺼졌으니까.
네. 희망이 없었지만 적어도 감당 못할 빚더미에 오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한국 청년들은 정반대입니다. 자산 가격의 폭등을 눈앞에서 목격하면서 나만 뒤처진다는 극심한 불안감 속에서 네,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빚을 떠안게 된 세대입니다.
영끌.
실제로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105%를 넘나들면서 세계 최고 수준이니까요.
와, 이런 상황에서 결혼과 출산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계산 불가능한 리스크가 되어버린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렇게 계산이 불가능한 현실에서 잠시라도 좀 벗어나고 싶을 텐데요. 흥미롭게도 자료를 보면 청년들의 하루 평균 여가 시간 자체는 지난 10년간 25분이나 늘었다고 해요.
네, 맞아요.
근데 시간이 늘었는데 왜 더 행복해지진 않았을까요? 이 늘어난 시간을 들여다보면 또 다른 문제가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시간의 양이 아니라 그 시간을 채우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2030 세대 여가 시간의 60% 이상이 OTT 같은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쓰이고 있어요.
60%나요?
네, 실제로 영화관 관객 수는 팬데믹 이전과 비교해서 35%나 줄어드는 반면에 OTT 유료 구독자 수는 8년 만에 5배 넘게 폭증했죠.
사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선택 같기도 해요. 친구 만나서 밥 한 번 먹으면 5만 원, 영화 한 편 보는데 15,000원이 훌쩍 넘는 시대잖아요.
그렇죠.
월 1만 원대로 전 세계 콘텐츠를 무제한 즐길 수 있으니 어떻게 보면 가장 합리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이죠. 가성비가 좋으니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합리성이라는 키워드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그 합리적 선택의 그림자가 아주 짙어요. 저희는 자료를 통해서 이 현상을 외롭지 않은 우울이라고 한번 이름 붙여봤습니다.
외롭지 않은 우울이요? 이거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수많은 콘텐츠랑 연결되어 있으니 외롭진 않은데 우울하다. 이런 뜻인가요?
네, 바로 그겁니다. 알고리즘은 우리를 세상과 연결해주는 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우리를 정교하게 설계된 개인화된 거울의 방에 가두는 것과 같아요.
거울의 방.
네, 수많은 좋아요와 댓글 속에서 우리는 외롭지 않다고 느끼지만 정작 나와 다른 세상과 부딪히고 갈등하면서 얻는 깊이 있는 진짜 관계는 사라져가는 거죠.
그 결과가 숫자로 명확히 드러납니다. 20대 우울장애 유병률이 10년 만에 4.5%에서 9.8%로 2배 이상 급증했어요.
9.8%요? 그럼 20대 10명 중 1명은 우울장애를 앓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10년 만에 2배가 뛰었다는 게 정말 심각하게 들리는데요.
결국 경제적 압박이 청년들을 디지털 세계로 밀어넣고 그 편리한 세계가 오히려 새로운 정신적 고통을 안겨준 셈이죠.
그런 구조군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어쩌면 대한민국 청년 문제의 절반만 다룬 것일지도 모릅니다.
절반이요? 아, 그러고 보니 이 모든 논의가 사실상 수도권 청년에 국한된 이야기였네요.
맞습니다.
서울이라는 이 거대한 블랙홀에 가려져 있던 또 다른 청년들. 지방 청년의 현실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일 것 같아요. 수도권 청년의 고통이 경쟁과 격차에서 온다면 지방 청년의 고통은 소멸과 부재 그 자체에서 시작된다. 이런 지적이 있던데요.
그렇게 프레임을 전환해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씀하신 소멸과 부재는 구체적으로 일자리의 소멸과 인프라의 붕괴라는 두 가지 축으로 나타납니다.
일자리와 인프라?
네. 자료를 보면 국내 1000대 기업 본사의 91%가 수도권에 몰려 있어요.
91%요? 거의 다네요.
네. 그러다 보니 지난 10년간 비수도권에서 무려 50만 명의 청년 인구가 빠져나갔습니다. 50만 명의 꿈이 오직 서울이라는 단 하나의 목적지를 향해 떠나간 거죠.
일자리가 없어서 떠나는 거군요. 인프라 붕괴는 더 직접적인 문제일 것 같은데요.
이건 정말 생존의 문제입니다. 지방의 중소도시에서는 소아과, 산부인과가 문을 닫고 유일했던 영화관이 사라지고 버스 노선이 줄어들어요.
아,
이건 대한민국이라는 하나의 유기체를 볼 때 모든 영양분이 머리, 즉 수도권으로만 쏠려서 과열되고 팔다리인 지방은 점점 괴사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비유가 좀 무섭네요.
그래서 수도권 청년의 고민이 상대적 박탈감에 가깝다면 지방 청년의 고민은 절대적 생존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출발선 자체가 다른 겁니다.
사는 곳은 달라도 이들 모두를 관통하는 더 근본적인 벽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한 번 실패하면 다시 일어나기 힘든 사회 구조 말입니다.
네.
이 문제를 자료에서는 노동시장의 이중구조라는 말로 설명하더군요. 저는 이걸 성벽 안과 성 밖 광야라는 비유로 표현하고 싶어요.
아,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성 안에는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정규직 같은 안정적인 자리가 있고 성 밖에는 중소기업, 비정규직이라는 거친 광야가 펼쳐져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그 성문이 너무나도 좁다는 겁니다.
얼마나 좁은가요?
구직자의 15% 미만에게만 열려 있으니까요. 성 안과 밖의 격차는 숫자로 보면 더욱 잔인해집니다.
대기업 신입 초임이 약 5,500만 원일 때 중소기업 초임은 약 3천만 원입니다.
거의 두 배 차이네요.
단순히 월급만 다른 게 아니라 고용 안정성, 복지, 심지어 은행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한도까지 삶의 모든 조건이 달라져요.
그런 구조에서는 당연히 모두가 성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겠네요. 창업이나 새로운 도전 같은 거 생각하기 어렵고요.
그렇죠. 극도의 안정지향성이 합리적인 생존 전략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은 실패해도 다시 튀어오를 수 있는 튼튼한 트램폴린이 깔린 사회에서나 가능한 이야기죠. 지금은 한 번 떨어지면 그대로 콘크리트 바닥에 내동댕이 쳐지는 구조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최근 채용 트렌드가 이 문제를 더 심화시키고 있어요. 과거의 대규모 공채는 거의 사라지고 당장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경력 있는 신입을 원하는 수시 채용이 대세가 됐습니다.
아, 맞아요. 경력 있는 신입이라니 진짜 모순적인 말이네요.
그렇죠. 막 졸업한 진짜 신입들은 어디서 경력을 쌓아가죠? 설 자리가 점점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실제로 청년층 고용률이 19개월 연속 하락했다는 통계가 이 현실을 딱 보여주는 것 같고요.
바로 이런 구조적 압박 속에서 청년들은 어떻게든 버텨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다섯 번째 진실, 조용한 재정 연극이 시작되는 거죠.
아, 그 개념 흥미롭더라고요. SNS 속에서는 막 멋진 레스토랑에서 밥 먹고 해외여행 가는 화려한 삶을 보여주는데 실제 통장은 텅 비어있는 그 간극, 그걸 메우기 위해 신용카드로 나는 아직 괜찮다는 역할을 연기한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가끔 SNS를 보다 보면 다들 이렇게 잘 사는데 나만 왜 이럴까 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그 연극의 관객이 되는 순간이겠죠?
네, 그리고 동시에 스스로를 속이기 위한 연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연극의 대가는 혹독하죠. 자료에 따르면 39세 이하 가구의 월 평균 흑자액, 그러니까 쓰고 남는 돈이 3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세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아, 줄어들기 시작했군요.
네, 소득은 아주 조금 늘었는데 월세나 대출이자 같은 고정비가 폭주하면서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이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연극을 할 돈조차 없어지고 있다는 신호네요.
그렇습니다. 이 연극이 벌어지는 무대 배경에는 거대한 세 개의 벽이 버티고 있습니다.
세 개의 벽.
첫 번째는 주거의 벽입니다. 내 집 마련이 목조에서 아예 전설 속 이야기처럼 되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장기 저축을 포기하고 현재의 만족을 위한 소비에 집중하게 됩니다. 게다가 전세 사기 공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월세를 선택하게 되면서 자산을 형성할 가장 중요한 기회 자체가 박탈당하고 있죠.
두 번째는 빚의 벽이겠군요.
맞습니다. 학자금, 전세자금, 심지어 소액 생계비 대출까지 생존을 위한 빚이 늘면서 재무 스트레스가 우울감으로 이어져요. 그리고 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진통제처럼 소비를 하고 이게 다시 빚을 늘리는 악순환에 빠지는 겁니다.
악순환이네요, 정말.
마지막 세 번째는 일자리의 벽입니다. 소득 자체가 불안정하니까 장기적인 재무 계획을 세우는 게 불가능하죠.
이런 상황에서 6개월치 비상자금을 마련하라 같은 전통적인 재테크 조언은 마치 다른 세상 이야기처럼 들리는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답답한 상황인데요. 그런데 정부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잖아요. 매년 수십조 원의 청년 정책 예산이 투입된다고 하는데 왜 현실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걸까요? 혹시 지금까지의 해법들이 가짜 해법은 아니었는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네, 그 지점이 바로 여섯 번째 진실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6개월짜리 단기 인턴십 프로그램은 실업률 통계를 잠시 예쁘게 만들 수는 있겠죠.
그렇죠. 숫자는 내려가니까.
하지만 근본적인 노동시장 이중구조를 해결하지 못하는 임시 천막에 불과합니다. 청년 희망적금 같은 현금성 지원도 의도는 좋지만 12억짜리 아파트 앞에서 그 돈은 너무나 무력하죠.
거대한 화재 현장에 물총 몇 개 들고 가는 격이라고 할까요?
딱 그 비유가 맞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그대로 둔 채 땜질식 처방만 반복해왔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응축되어 나타난 비극적인 결과가 바로 합계 출산율 세계 최저입니다.
아,
이건 청년 세대의 가치관이 변해서가 아닙니다. 높은 주거비, 불안정한 일자리, 실패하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사회 구조가 결혼과 출산이라는 선택지를 아예 지워버린 결과에 가깝죠.
선택지가 없어진 거군요.
네, 일부 소득이나 건강 지표는 과거보다 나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미래에 대한 불안과 책임에 대한 공포가 그 모든 것을 압도해버리는 상황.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거대한 역설입니다.
그렇다면 청년들은 정말 모든 걸 포기하고 주저앉은 걸까요? 저는 여기서 마지막 일곱 번째 진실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건 포기가 아니라 재정의라고요.
재정의?
네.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낡고 부서진 성공 방정식. 그러니까 좋은 대학 가서 대기업 취직하고 결혼해서 내 집 마련하는 그 공식을 과감하게 폐기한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자신만의 해답을 찾아 나선 거죠.
아, 아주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네요. 과거의 성공 공식이 소유와 안정을 향했다면 새로운 세대의 방정식은 경험과 성장 그리고 삶의 질을 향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인상 깊었습니다.
맞아요. 그렇다면 이 거대한 전환의 시대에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구조 탓만 하면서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자료에서는 구체적인 5가지 방어선을 제안합니다.
방어선이요?
네. 첫째는 자기 비난 멈추기입니다. SNS 속 남들의 화려한 하이라이트와 나의 지난한 일상 전체를 비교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라는 걸 먼저 인식해야 현실적인 대안을 고민할 힘이 생기니까요.
둘째는 최소 비용 구조 설계군요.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행복 우선순위에 따라서 주거나 교통 같은 고정비를 과감하게 재설계하는 것.
네. 이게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더라고요.
맞습니다.
셋째는 빚의 기준선 설정입니다. 미래의 월급을 당겨 쓰는 소비성 대출, 특히 할부를 경계해야 합니다. 이 빚이 내 성장을 위한 투자인지 아니면 어제의 소비를 막기 위한 독인지 명확히 구분해야 하죠.
네 번째는 두 번째 소득축 만들기.
그렇죠. 회사 월급이라는 단 하나의 파이프라인에만 의존하지 않고 시장에 팔 수 있는 나만의 작은 기술이라도 만드는 것. 이게 주는 심리적 안정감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맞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정보 격차 줄이기네요. 금융 문맹에서 벗어나서 금리, 세금 같은 기본 개념을 익혀서 나도 모르게 새어나가는 보이지 않는 세금을 막아야 한다는 거고요.
네, 이 다섯 가지는 개인이 세울 수 있는 최소한의 방어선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습니다. 조용히 가난한 세대는 게으른 세대가 아니라 규칙이 바뀐 경기장에서 뛰고 있는 세대라는 것.
네.
그렇다면 사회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해 보입니다. 낡고 부서진 사다리를 억지로 오르라고 등을 떠밀게 아니라 몇 번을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튼튼한 안전그물을 만들어주는 것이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청년들 스스로도 과거의 성공 신화라는 환상에서 벗어나서 자신만의 성공 방정식을 용감하게 써내려갈 필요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오늘 우리는 이 시대 청년들을 조용히 가난한 세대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이 이름에서 조용히 튀어나오는 사람들이 하나둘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청년이 다시 뛸 수 있다면 그 나라의 미래는 다시 열릴 수 있다고 믿습니다.
희망적인 메시지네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개인의 방어선들을 각자 세우는 것과 동시에 우리 사회 전체의 안전그물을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당신의 자리에서 무엇을 고민하고 또 무엇을 요구해야 할까요? 그 질문을 당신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었다면 긍정적인 피드백을 남겨주세요. 더 듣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세요. 여러분의 선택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삶을 만들 겁니다.